다음 밑줄친 부분은 생략할 수 있으면 0표, 생략할 수 없으면 X표 나왔는데요. 생략할 수 있으면의 의미를 보겠습니다. 생략할 수 있으면에 이거는 뭐냐면 바로 강조적 용법을 말합니다. 강조는 정말로 직접적. 그러니까 따져보겠습니다. 재귀적 용법이 있었고, 그쵸? 여기 보시면 강조 용법이 있었는데 얘는 목적어예요. 목적어를 생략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이해되십니까? 불가능해요. 얘는 부사입니다. 정말로 직접적. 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얘는 전체의 의미를 더 줄 뿐이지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조적 용법으로 된 것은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I decide to go there myself. 얘는 직접적일까요? 강조적일까요? 아, 직접이란다. 재귀야, 강조야. 그것만 찾으면 돼. 재귀야, 강조야.
대기.
재귀요? 목적어냐? I decide. 난 결정했어. Go there. 나 거기 가기로 결심했어. 문장이 끝나버려요. 이해되십니까? 목적어가 되려면요, 이 decide 다음에 동사 다음에 와야지, 혹은 전치사 다음에 와야지 목적어가 가능합니다. 근데 전치사도 없고요, 동사랑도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문장 제일 뒤에 있다. 그래서 얘는 강조가 됩니다. 나는 직접 스스로 decide to go there. 거기 스스로 가기로 했다. 이런 의미가 돼버리겠죠. 강조가 됩니다. 얘가 없더라도 문장이 완성되어. I decide to go there. 나 거기 가기로 결심했어. 근데 얘는 스스로라는 의미를 붙여줘. 부사로서. 문장을 좀 더 강조시켜 준 거죠. 생략할 수 있습니다. You wanted nothing for yourself. 보겠습니다. 전치사가 보이시죠? 전치사 다음에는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재귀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생략 불가능하고요. 나는 원하는 게 없어요. 너는 원하는 게 없어. 너 자신에게. 너 자신에게 원하는 게 없답니다. 이해됩니까? 이거 선생님이 요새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거 엄청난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I don't, you don't, didn't want anything 이렇게 안 쓰고 그냥 want nothing 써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nothing을 붙여버림으로써 어떻게 돼? 고급진 영어, 어려운 영어가 돼버려. 우리는 nothing하고 친하지 않거든. 우리는 항상 뭐 할 때 don't, didn't, doesn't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부정문을 만들려고 하지만 외국 사람들은 nothing, 그냥 nothing으로 해버리더라고. 그냥 부정이에요. 전혀 필요하지 않다. 전혀 원하지 않는다. 어떤 것도 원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됩니다. She paid for 여기서 지금 이제 부정형이 나왔어요. paid는요, pay, paid, 그 다음에 paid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형태고요. 지불하다 이런 뜻이죠.
그녀 자신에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 자신을 위해서, 그녀 스스로를 위해서 뭐 한다고? 지불을 했대요. 꼭 이런 표현이 있을까, 그치? 자기 자신한테 쐈다, 한턱 쐈다, 자기 자신한테 축하했다, 그쵸? 레스토랑, 식당에서 자기 자신한테 쐈대. 참 말이 이상하죠. 무슨 말이냐? 스스로, 스스로, 직접 이런 뜻입니다. For herself, for oneself 해가지고 숙어적 표현으로 스스로, 직접 이렇게 해서 자기가 직접 계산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계산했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얘는요, 전치사 뒤에 왔기 때문에 재귀적 용법 생략 불가능합니다. 컴퓨터 뒤에, 아, 너무 쉽다. 얘는 강조죠, 바로. 그쵸? 왜냐면 명사 뒤에 왔기 때문에. 컴퓨터는 help us study alone. alone은 혼자서 공부하는 거. study alone은 혼자서 공부하도록 도와준다. 이렇게 됩니다. 우리를. 목적어 다음에 보겠습니다. 중요한 구문 help 목적어 한 다음에 원형 옵니다. 또 가능한 건요. 저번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to 부정사 가능합니다. 이해되십니까? 근데 ing는 어떤다? 불가능합니다. 얘는 불가능합니다. 원형 가능합니다. to 부정사 가능합니다. ing 불가능합니다. 이해되십니까? help 목적어 동사 순서입니다. 그렇죠? 컴퓨터는 우리가 공부하는, 혼자 공부하도록 도와준다. 강조합니다. 정말로 이런 뜻이죠. 생략 가능합니다. Mike's father, 소유격이 나왔어요. 소유격 나왔죠. 마이크의 아버지는 likes, 좋아한대. playing, 좋아하다, 사랑하다. 다음에는 ing도 가능하고요. to play도 가능합니다. 좋아한다, 사랑하다, love. 그 다음에 미워한다, dislike, dislove. 다 이거 ing, to 부정사 다 가능합니다. 목적어로. 풋볼, 축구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뭐야? likes 다음에 이게 목적어가 와버렸어요. 동사 형태를 바꿔서 ing 동명사로 혹은 to 부정사로 바꿔서 와버린 거야. 이게 목적어예요. 축구 운동하는 것을, 축구하는 것을, 것을, 을, 을, 을. 얘가 뭐라고? 목적어란 말입니다. 얘는 목적어가 아니라는 말이죠. 따라서 얘는 강조가 돼버려요. 정말로 좋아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The dinner, 저녁은요. 얘도 명사 뒤에 왔네. Was really delicious. Delicious는 맛있다. Really 정말로 맛있다. 엄청 맛있었다. 그죠? 예, 정말로 맛있었다. itself. 여기 really가 강조하는데 또 강조를 했어. Too 강조예요. Too 강조. 얼마나 맛있었으면, 그쵸? 맛집 갔었나 봅니다. 그래서 얘는 명사 뒤에 바로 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강조고요. 생략 가능합니다. Can you imagine? 너 상상할 수 있니? Yourself in 10 years. 동사 뒤에 왔다는 거에 할게요. 당연히 목적어가 되겠죠. 이거죠. in은 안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체크할게요. 여기 뒤에요. 기간이 와버렸어요. 기간. 이해되십니까? 안 됩니까? 기간이 오면요. in은 뭐뭐 지나서, 시간이 지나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0년 후에 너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냐? 상상해봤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n 기간이 나오면 10년이 지나서. 이해되십니까?
네.
좀 점점 확대가 되죠. 뭐뭐 우리는 뭐뭐 아니라는 의미만 있었지만 이제 in 다음에 기간이 오면 기간 지나서 이런 뜻이 되고요. 8번은 좀 무서운 단어입니다. Killed himself야. 뭔 뜻일까요?
그를.
그는 kill 죽였다는 거야. 그 자신을. 무슨 말일까요? 바로 이 말입니다. 좀 슬프죠? 얘가 지금 선생님이 스펠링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suicide 이거 맞을 거예요. 한번 선생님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그래서 참 이런 거 가르치기가 참 그래요. 왜냐하면 너무 슬픈 단어잖아, 그치? 맞네요, 선생님이. 여기서 보시면 여기 suicide라고 있는데요. suicide. 자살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예. 그래서 kill himself랑 suicide는 같은 말이다. 자살하다라는 뜻입니다. Killed himself. 스스로를 죽인 거예요. 얘는 그쵸? 그 다음에 killed 다음에는 누구누구를 죽였다 해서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얘가 목적어로 왔기 때문에 재귀적 용법입니다. 생략 불가능합니다. She caught. Caught 보겠습니다. 얘는요 catch 고요. 그 다음에 caught 고요. 그 다음에 caught입니다. 이해되십니까? Catch a cold. 선생님 말했죠. 예전에 병명 앞에서는 a와 an 안 쓴다고 했지만 관용적으로 얘가 감기라는 뜻인데요. 감기를 병으로 안 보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a를 붙입니다. 그래서 catch a cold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catch 다음에 잡다, 감기를 잡다, 감기에 걸리다 이런 뜻입니다. 감기를 걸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얘가 뭐라고? 얘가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럼 얘는 목적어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강조용법이 되고요. 생략 가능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아, 여기 to라는 전치사가 와버렸네. 당연히 뭐가 된다고? 얘는 목적어가 되겠죠. 목적어는 재귀적 용법이다. Said to himself 아까 똑같 나와요. Say, said, say, said. 그 다음에 said. 뭐 감이 오시죠? 아까 우리 위에서 봤던 pay, paid, 그 다음에 paid 모양이 똑같죠? 그래서 여기 ay로 끝나면 AD, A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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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 형태가 똑같다는 거. 그래서 say to oneself는요 혼잣말하다. 그는 나는 혼잣말했어. Is it true? 정말이니? 이런 뜻이야. 정말이니? 라고 혼잣말했습니다. 목적어 재귀적 용법이니까 생략 불가능합니다. 이해되시죠? 고치시면 됩니다.